오늘 말씀의 제목은 원래가 셈의 족보, 데라의 족보인데요. 예. 옛날 제목 그대로 하겠습니다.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예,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던 이어서 말씀이긴 한데요. 십 장과 십일 장은 한 세트로 제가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이것을 한 번 더 깨닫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십 년 전에 리처드 도킨스라고 하는 사람이 책을 썼습니다. 책의 제목은 이기적 유전자, 이런 책입니다. 한번 들으면 잊어먹을 것 같은 제목이지 않습니까? 내용도 그렇습니다. 내용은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다, 이겁니다. 근데 인간이 이기적인 건 인간 본성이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의 유전자가 이기적이라서 지가 살으려고 이 인간이라고 하는 몸을 갖다가 이기적으로 만들어 갖고 인간이 이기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전자가 이기적으로 프로그램 됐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유전자가 신이라는 거예요. 도킨스의 말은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유전자가 신이고 유전자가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 이기적일 수밖에 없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도킨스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전부 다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안 그래도 진화론 때문에 미쳐가는 세상이었는데 도킨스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뻥 터진 것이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말을 믿고 유전자를 신으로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정신 모자란 사람들이 그런 거였죠, 보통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는데 이름하여 이런 사람들 뭐라고 하냐? 과학자라고 합니다. 과학자. 제가 과학자를 싸잡아 비판한 건 아니에요. 그런 거를 믿는다라는 것이죠. 근거도 없고 내용도 없고 그것은 학문적 법칙으로 발견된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의 썰이고 하나의 이론일 뿐입니다. 그 썰을 믿는 사람을 갖다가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허황된 종교를 믿는 사람이나 다를 바 없는 거 아닙니까? 과학자들이 그런 종교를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은 유전자에 의해 통치되는, 통제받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름다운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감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움직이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놀라운가. 그 책에서는 이런 얘기도 합니다. 엄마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 역시도 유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다. 이거는 생물학적인 반응인 거지 사랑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나하고 아무런 상관도 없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 사랑을 베풀고 죽어가는 건 뭔가요? 역시 그런 것들도 해답은 없는 겁니다. 오직 해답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다. 이것이 어쩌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은 언제부턴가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하나님이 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려버렸죠. 그게 바로 에덴의 선악과 사건입니다. 그 이후로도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끊임없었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계속적으로 사람들은 그렇게 인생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다 우리는 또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노아라는 사람이죠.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가 있었던지 하나님은 노아를 향하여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후예였던 셈, 그 셈의 족보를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족보에는 이상한 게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셈의 족보가 십 장에도 등장을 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절부터 쭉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일 절이에요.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아벨을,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 이 그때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그 다음 벨렉이 나옵니까? 욕단이 나옵니까? 욕단은 알모닷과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족보는 누구 족보예요? 욕단 족보죠. 그죠? 근데 욕단은요, 누구냐면 이때 당시에 어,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이에요. 이때 세상이 나뉘었으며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세계가 나뉘어 버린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셈의 족보를 또 소개를 합니다. 누가 나오려고 그러는 거라고 그랬어요? 아브라함 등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제 아브라함이 등장하려고 하는 이 지점에 셈의 족보는 또 어떻게 되는가? 그게 십일 장, 어, 십일 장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부터 셈의 족보가 나오거든요.
이제 여기에 생략을 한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그죠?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십일 장 십 절이에요. 셈은 백 세 곧 홍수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여기에 벨렉과 욕단이 나와야 되는데 욕단은 없죠. 그럼 이제 누구 족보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벨렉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죠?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 그랬죠? 나누어지다, 쪼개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때 세상이 나누어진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셈족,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셈족, 이렇게 나누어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셈족은 어디로 간 거예요? 바벨탑을 쌓으러 시날 땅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바벨탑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기의 이름들을 내고 터를 높이 쌓아 하늘 끝까지 닿게 하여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자 했던 그들의 교만함과 그들의 완악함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반역자 그들과 함께 했던 것입니다. 니므롯 같은 자들이 바로 그런 자들의 수장이었고, 이 니므롯 같은 사람들을 위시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쌓은 성이 바벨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흩어짐, 그리고 하나님께서 흩으심의 대명사가 되었죠. 그러나 그들은 그 이름을 버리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국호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라고 그러죠? 갈대아 우르라고 그러잖아요. 원래는 갈대아라고 하는 말은 갈대아 사람들의 우르다 이런 의미인데요. 갈대아, 이 칼데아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뭐냐? 바빌로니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말 자체가 바벨론을 의미하는 거고 바벨탑을 의미하는 겁니다. 갈대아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바빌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미 국호를 바벨론으로 쓰고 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흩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신의 문으로 들어간다. 이런 아카드어로 바벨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신의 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린 신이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능가하는 존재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셈의 후손이더라도 어디서부터 나뉘는 거예요? 에벨의 자식인 벨렉과 욕단, 이 두 자식으로부터 쪼개지는 거죠. 그래서 이 에벨의 자식 중에 벨렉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손으로 남아가고, 그리고 욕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계열로다가 계속 자라가 결국에는 바벨탑으로 멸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구심점이었던 바벨탑의 이야기가 십 장과 십일 장 그 사이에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탑 이야기를 여기다 왜 끼워 넣느냐? 바로 이 벨렉과 욕단의 이야기를 하려고 바벨탑 이야기를 거기다가 삽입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족보가 나오면 아, 지겨워가 아니라 이거 엄청 중요한 얘기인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읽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족보는 우리에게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을 전달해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보, 하나님의 자손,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낱낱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족보에 여러분의 이름이 들어가 있으면 어떻겠어요? 유심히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여러분의 아버지의 이름이 있으면 아, 그것도 유심히 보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족보의 흐름을 유심히 봐야 되는 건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거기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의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던 자입니다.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봤을 때 우리가 이 아브라함을 눈여겨봐야 된다면 셈의 족보부터 아브라함까지 이어지는 이 데라의 족보를 눈여겨서 봐야 합니다. 근데 이 셈의 족보에는요, 안 나오는 얘기가 또 있어요. 우리 창세기 오 장의 족보에 보면 뭐가 나오죠? 죽음의 족보잖아요. 몇 세를 살고 죽었더라. 몇 살까지 자식 낳고 몇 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렇죠. 근데 여기에 보면 이 셈의 족보에는 뭐가 있어요? 죽었더라가 없어요. 그렇죠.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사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몇 살을 살고 죽었더라. 그게 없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산자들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서 산자들이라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몇 살을 살고 죽었더라가 아니라 살았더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살았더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은 대비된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벨렉의 자손을 쭉 보면은 벨렉은 쭉 사람을 낳다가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고, 이십사 절에 보면 데라를 낳은 후에 백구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여러분 이제 눈치 못 채셨습니까? 이게 쭉 자식 낳는 나이가 계속 나오잖아요. 나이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홍수 이후에 사람들의 수명이 급격히 줄어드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그만큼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하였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와 세상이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인간의 수명이 줄어드는 것은 인간의 난개발과 사람들이 저질렀던 온갖 범죄 때문에 이러한 수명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지구온난화, 뭐 오존층이 파괴가 된다, 지구에 구멍이 난다, 혜성이 충돌을 한다, 지구의 중앙에 있는 무슨 화산이 폭발을 한다. 다 이 모든 것들이 자연현상이 아니라 인간이 촉발된 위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우리는 그런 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 기후변화의 위기뿐만 아니라 이 기상현상의 놀라운 이야기들이 그냥 오늘 이야기 아닙니까? 기상청이 제대로 못 맞춰요. 몇, 몇백억짜리 무슨 뭐 슈퍼컴퓨터를 가졌어도 노인네만도 못해요. 아이고 허리가 아프네. 그럼 비가 와요. 슈퍼컴퓨터는 그것도 못 맞춰요. 비가 안 온다고 그래서 그냥 나가잖아요. 우산 없이는 그냥 살 수 없는 날이 되고요. 또 어느 날은요, 비가 온다 그래갖고 우산을 챙겨 나왔더니 비가 오기는커녕 날만 쨍쨍 뜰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요즘같이 가물을 때 비가 많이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와요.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아무리 양수기로 지하수를 퍼대도 식물이 말라가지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기후변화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것만 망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자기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려고 하는 욕망을 가지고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의 욕구와 욕망을 마음껏 펼치고 살아간 결과가 무엇일까요? 바벨탑이었다는 겁니다. 그 바벨 시대에, 그 바빌로니아가 강성했던 시절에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냥꾼이 노예를 잡아다가 거대한 도성을 건설하던 그 시기에 하나님은 데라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 선한 역사를 이루시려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면 데라의 족보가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나오죠. 데라가 세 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이 데라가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는 바벨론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벨론 지역은 문화와 그리고 교역과 온갖 종류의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많은 문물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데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달, 그런 뜻이에요. 달. 달이라고 하는 게 이때 당시에는 굉장히 영롱하고 위대한 것으로, 신비스러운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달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는데 그때 당시 바벨론이 섬기고 있었던 신이 무엇이냐? 달신이었습니다. 달신.
그러니까 이 달신을 섬기고 있었던 바벨론에 달이라는 이름을 가진 데라가 있었다. 무슨 의미일까요? 그는 아마 달이라고 하는 신을 충실히 섬기는 부모 아래에 태어났거나 내지는 스스로가 이름을 달이라고 하고 개명을 하고 돌아다녔거나 뭐 이런 의미가 아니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데라를 불러주셔서 그 땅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이 자기 아버지와 형제들을 다 이끌고 그 땅을 떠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암만 얘기를 해도 안 듣던 아버지가 언제 떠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그죠? 바벨론에서 먼저 죽임을 당한 하란이라고 하는 아들, 아들이 죽자 떠난 겁니다. 아들이 죽은 이 땅에 살 수 없다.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가는 거는 불효 중에 상불효입니다. 그런데 그 자식이 죽었으니 어떻습니까? 마음이 아프겠죠? 마음이 아프니까 그래, 내 자식도 죽었는데 뭔가 더 우환이 닥칠지 모르니까 떠나자. 그리고 떠납니다. 그리고 떠나서 결국 어디로 가느냐? 하란이라고 하는 데를 갑니다. 여기 데라의 아들이었던 하란과 이 지명 하란은 다른 뜻입니다. 스펠링이 달라요. 그러니까 뭐 이름 중에서 경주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도시 경주하고는 다른 의미겠죠. 그죠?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하란에 가는 겁니다. 그간에 족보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 족보는 이런 식으로 소개가 됩니다. 우리 이십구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삼십 절 시작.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래는 임신하지 못해서 자식이 없었고 데라는 자기 자식이었던 하란을 잃었고 그리고 롯이라고 하는 자식을 일찍 낳았지만 거기에는 딸 둘과 롯을 이렇게 낳았던 것이죠. 어쨌든 형제가 이렇게밖에 없는 거죠. 더 불어나고 더 풍성해지고 더 많아져야 복이라고 여겨지던 시대에 자식을 잃어가고 손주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손주가 없어요. 그럼 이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불임의 시대죠. 한마디로 시대가 요구하는 강성함이 없는 집안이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망조가 들은 집안이라는 거죠. 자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물려줄 재산도 뭐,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쌓아놓은 부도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죠. 자식이 없으니까요. 망하는 거예요. 망조가 든 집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집안 얘기, 데라의 집안 얘기는 결국에 망조가 든 집안 얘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결국 가나안에 가고자 했으나 가나안에 가지 못하고 데라는 가족들과 함께 하란에 있다가 하란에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죽었더라가 두 명이 나와요. 그죠? 방금 전까지 셈의 족보에는 죽었더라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근데 데라의 족보에는 죽었더라가 두 명이 나옵니다. 하란이 죽었다, 데라가 죽었다. 무슨 의미일까요? 결과적으로 이들의 죽음은 세속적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바는 그런 거예요. 얘네들은 죽었어. 산자들은 어떻게 할 거야? 이거를 알, 보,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망조가 된 집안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런 거죠. 거기에다 손주도 없어요. 자식도 없어요. 이 집안은 어떻게 되면 좋으냐? 이런 얘기를 성경에 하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는 자식이 최고였어요. 지금은 없는 게 좋아요. 지금은 없는 게 나아요. 그냥. 왜냐? 속색이고 힘들어요. 어제도 뭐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그 서랍에다 넣어버렸어요. 안 싸우면 준다고. 그런데 사실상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같이 있으면 싸워요. 그렇게 복닥거리고 싸울 수가 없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여기서도 보면은 이 족보가요, 일반적인 족보가 아닙니다. 제가 강해를 오래 할 시간이 있으면 아마 이게 왜 이랬는지 다 얘기를 하면 참 좋겠는데 간단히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셈의 족보에는 죽음이 없어요. 그러나 데라의 족보에는 두 명의 죽음이 등장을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의 흐름이 있는 족보인데 말이죠. 왜 죽음이 등장을 하냐 이거죠. 왜? 그 죽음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아니함에 대한 대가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데라는 몇 살에 살죠? 삼십이 절에 보면 이백오 세가 돼서 죽습니다. 그럼 몇 살에 아브라함을 낳아요? 몇 살에 낳아요? 아브라함을 몇 살에 낳았어요? 이십육 절에 보시죠. 뭐라고 나옵니까? 칠십 세에 아브라함을 낳습니다. 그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떠난 때는 언제입니까? 십이 장 사 절을 보시죠. 십이 장 사 절 뭐라고 나옵니까? 칠십오 세에 떠납니다. 더하기 하면 몇 살이에요? 백사십오 년이죠. 그죠? 그러면은 데라는 몇 살에 죽어요? 이백오 세에 죽어요. 그럼 육십 년을 뭐 한 거예요?
육십 년 동안 하란에 살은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란이, 아, 하란에 데라가 살아있을 때 떠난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란이, 이 데라가 살아있을 때 떠났다고요, 거기를. 데라는 아브라함이 떠난 후에도 몇 년을 살아요? 육십 년을 산 거죠. 어떤 사람은 이거를 스데반의 설교에 데라가 죽은 다음에 아브라함이 떠났다, 그걸 근거로 하여 아브라함이 아마 백삼십 세에 태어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큰 얘기가 아니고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죽었더라 죽었더라 이런 상징성이 있는 얘기가 나오면서 아브라함이 데라를 떠난 때가 칠십오 세였다고 말하면서 결과적으로 데라는 하란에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눌러 앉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표현이 삼십일 절에 보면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이 거류하다는 말이 잠깐 머무르다 이런 의미로 우리 느껴지잖아요. 여기에 쓰여진 단어가 야샤브라고 하는 단어인데 눌러 앉다, 주저앉다, 여기에 터전을 잡다 그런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데라는 하란이라고 하는 자리에 터전을 잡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가나안이 여기라고 보면은 바벨론, 갈대아인의 우르가 여기면 하란은 어디쯤 될까요, 여러분? 중간이라고 우리 생각하잖아요. 여기에 여기. 여기. 그러니까 많이 간 거예요? 많이 못 간 거예요? 결국에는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지 못한 거예요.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려고 떠나려고 하는데 결국엔 못 떠나는 거예요. 왜? 거기가 좋은 데거든요. 교통의 중심지, 상업의 중심지, 사람들 많은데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곳, 편리한 곳, 세상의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곳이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데라는 그곳을 떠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비록 하란이 죽어 갈대아인의 우르, 즉 바벨론을 떠났으나 하란에서는 떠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신앙인들에게, 성도들에게 주는 교훈이 매우 큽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따른다고 가나안을 향해서 갑니다. 그러나 멀리는 못 갑니다. 나는 여기가 좋아요. 그런데 떠나긴 해야겠으니 몇 발자국 갑니다. 여, 여, 여기서 좀 있으면 안 될까요, 하나님? 그러는 거죠. 여기서 좀 있으면 안 될까요? 데라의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아브라함 역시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본받아야 하지, 이 데라처럼 죽치고 앉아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신앙이 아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란에 있습니까? 가나안에 있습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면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데라는요, 여기서 죽습니다. 하란에서 죽어요. 그런데 죽었더라 이런 표현을 쓰고 아브라함은 거기를 떠나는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왜 그런 표현이 등장하느냐? 이게 성경의 표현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냥 그 사람 거기서 죽은 거야. 죽은 자들이야. 이렇게 성경의 표현 방식인 겁니다. 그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하는 자는 곧 죽은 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꽃을 꺾어다가 여기다가 잠시 놓으면 생화라고 말하죠. 그러나 이 꽃은 곧 죽은, 죽은 꽃이고 죽을 꽃입니다. 아무리 활짝 피어있고 아무리 아름답게 피어있어도 곧 죽을 꽃이고 마를 풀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인생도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하는 인생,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인생은 바로 곧 시들을 풀과 곧 마를 꺾어진 꽃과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따라 오늘도 믿음의 걸음을 걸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좋사오니가 아니라 끊임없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을 따라 걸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시기, 고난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질병과 환경의 어려움과 궁핍과 괴로움이 우리 삶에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힘겨운 성도들의 삶에 희망과 소망과 우리의 유일한 주인 되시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게 하시고, 아브라함으로부터 흐르는, 하나님으로부터 흐르는 은혜의 물결이, 그 은혜의 아름다운 손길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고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을 붙잡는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